쫄쫄이를 꼬셨어요.
아니 지금 오늘 무슨 아이언맨입니까?
아니 쫄쫄이를 꼬셔가지고.
너무 머슬 핏으로 입고 오셔가지고.
무슨? 불러맨이에요?
아니, 아, 이 자식들이 정말.
그러니까
이게 저 런닝컵을 또 보고 우리 또 김민재 선수가 다음 때 입으라고 줬는데 좀 작네요.
네.
어깨, 어깨 진짜 좁아 보이죠?
작은데 아니, 김민재 선수 계속 업데이트 하라고 매번 이제 저 런닝컵을 지켜보고
어깨가 이렇게 보이지 않아요?
아, 나, 나. 그치 그치.
계신데요.
아니 강훈이가 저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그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
어, 뭐.
어 뭐야 팀이 이대로 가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더라고.
어.
왜 안 바뀌었냐라는 식으로. 어, 그럼 연장이지. 런닝캣 연장.
근데 팀이 똑같네요, 형님.
어?
팀이 똑같네요. 박...
야 강훈아 왜 안 바뀌었냐라는 식으로.
지금 자기.
원래 에이스는 이런 말 해도 되지 않나 싶.
아니, 야, 너는
야, 네가 에이스?
예, 그쵸.
아니 주위에서 자꾸 아우 축구 잘하신다고 하니까 얘 애 버릇을 나쁘게 만들었더라고.
말도 안 돼.
그 정도 사실 아닌데 강훈이가.
그리고 얘 저 드라마 때문에 오늘 못 온다 그랬는데 어떻게 왔어?
왔어.
아, 원래 비 소식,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너무 다행이야.
어.
드라마가 하루씩 밀렸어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저.
다행, 다행이야.
너무 다행이야, 너무 다행이야.
네.
왜냐면 형 오늘 강훈이 없었으면 우리 우리 팀 진짜
큰일, 큰일 날
그러니까요.
다시 짜야
뻔했어.
아, 그렇긴 해, 그렇긴 해.
되거든. 기존 멤버가 없어.
아, 아,
기존 멤버가.
아, 기존 멤버가 없어.
참 저 친구들.
그래도
아, 아, 참 저 친구들 또 나와 있네. 안녕하세요.
아, 온다, 저. 말 같지도 않은 팀 오네. 아,
왔다. 꽁 꽁트팀 왔다.
왔다.
아, 나 정말 진짜.
소림축구 꽁트팀. 소림축구 꽁트팀.
소리축구.
정말 컨셉만 충실한. <laughs>
오늘도 욕을 먹는다. 지석삼.
아, 나 정말 진짜.
아유, 저, 저 거들먹이들 저거.
아, 거들먹이라뇨.
아유.
아니 근데, 아니 김 감독.
거들먹이라뇨.
아유.
예.
그거 왜 또 그거 입고 왔어? 국가대표가
야.
아니, 아, 우리 보내줬어요.
아닌데 왜? 아,
우리 또 김민재 선수가 또 보내줬어요.
아니.
김민재 선수가 입었을 때는
아 그리고 잠깐만 이거 오늘 황희찬 선수 그
왜, 왜?
뭐야?
옷, 이거 왜 입은 거야 이거를?
왜 입기는 정품이야.
아, 이거 황.
십칠만 원, 십칠만 원.
정품. 그럼.
그러니까
십팔만 원!
에이 형 정품 아니잖아요.
십팔만 팔천 원!
정품
비차리 마팔.
정품!
아니잖아요.
제가 얘기할게요.
예.
비차리 마팔.
정품!
우리 김 감독은
예.
어.
김민재 선수가 보내준 거고
보내주신 거죠.
예.
이거는 산 거야. 그러니까 황희찬 선수.
사이. 아, 구입! 아, 구입이에요?
아, 구입.
아,
구매.
구매, 구매, 구매!
구매.
구매!
구매가 더 성의 있지 않아?
아, 구매하셨구나.
그것도
아, 구매가 더 성의
예.
이 형이 산 게 아니고
있잖아.
예, 예.
어.
스타일리스트가 산 거야.
아, 그래. 스타일리스트 협찬이구나.
아,
맞아, 맞아.
나는 가발나라 잡은 머리. 지긋지긋하다.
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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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야, 이거 최배달, 최배달. 최배달, 최배달이야, 최배달.
최배다, 최배다.
내가 어쩌다 보니까 이 두 사람을 내가 우리 팀에 데리고 있는데
예.
방출시켜 방출. 파워!
스피드! 크로스!
나 오늘 결단 낼 거야. 아, 그리고 강훈이 오늘 어떻게 왔네?
예. 예, 아.
야 강훈이 너 스타더라.
야, 그러니까.
아,
강훈아.
실검 일 위.
어, 장난
아,
이
아니야.
감사합니다.
녀석아.
야, 시청률 메이커야.
형님들이.
어, 시청률 빡 뛰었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완, 완전 뛰었어.
너.
아니, 아니, 아니.
너 어제 실검 계속 일 위였어.
실검이 실검이 요즘 없잖아.
실검이 있어?
시그널이라고 네이버에
아니, 들어가면 있어.
아, 있어.
따로 이렇게 들어가면 있어요.
강훈이
아, 근데 거기에
아,
말한 대로
강훈이가?
아,
되지?
네, 형님들 말을 체감 중입니다.
그래? 야, 근데 얘 지금
그래.
어.
이제 잠깐만 오늘 이 주, 삼 주 했으니까 다음 주가 마지막이잖아.
다음 주 끝이야.
어, 그러네?
네, 이별을 준비 중입니다. 네, 이별을 준비 중입니다.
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무슨.
저 자식이.
야,
아, 저건 뭐 하는 거야?
저거 그냥.
무슨 이별이야, 이리 와.
우리 정, 정이 많아가지고.
와, 이게
이게 먹튀 아니야, 이게?
말 같은 소리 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족쇄 먹튀를 하네,
아니, 야.
아예 계속 나와야
예능에서.
야.
돼요.
아, 딱 정이.
아니, 이거 단물만 빨아먹고 다, 이거.
아니 근데 단물도 다 못 빨아먹은 것 같은데.
단물이 맛있어요. <laughs>
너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저기 꽂아놓고 가.
네, 형. 어디요? 아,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예, 또 예은이 얘기 자꾸 하지 마요.
왜, 왜, 왜?
어차피 예은이 대신 들어온 건데.
아니야. 뭘 또 대신 들어와.
아, 형님! 아는데 모른 척 하는 겁니다.
끼워 팔기 아니야.
네, 형.